카드 잔액은 32,300원입니다.
저는 이제 갤러리아 아니다. 신세계. 대전 신세계 새로 생겨서 신세계로 가보려고 합니다. 바이바이. 대전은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도로가 축축하네요. 엄마가 쓰레기를 버리러 갔는데 오지를 않네요. 여기 주차하면은 조금 힘들라나? 노래가 안 나오는구나, 동영상을 찍으면.
그것도 괜찮은데? 난 싫어?
이거보단 처음에 입은 게 이쁜 것 같은데?
이거는.
이렇게 앞에 주머니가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비비안 가디건을 포기하고 청바지를 구매했습니다. 이제 몽클레어 패딩 언박싱 해볼 건데요. 저는 보에딕 또는 클로에를 구매하려고 방문했는데 당연하게도 재고가 없어서 그 자리에서 이쁜 거 입어보고 구매했습니다. 꼭 벨트가 있는 패딩을 구매하고 싶었고요. 우선 저는 원래는 롱기장 패딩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요즘 겨울이 그렇게 추운 것 같지도 않고 해서 그냥 귀엽게 숏기장으로 숏패딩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벨트도 뒤로도 할 수 있고 앞으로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습니다.